안녕하십니까. 복음요양병원 원장 안기생입니다. 저희 요양병원을 찾으시는 환우분들이 안락하고 쾌적하게 지낼 수 있는 병원, 가족들도 안심하고 모실 수 있는 병원을 목표로 이제 시작하려 합니다.
복음요양병원에는 최선을 다하는 의료진과 따뜻한 마음을 가진 직원들이 함께합니다. 오랜 경험과 최적의 환경을 바탕으로 인간의 존엄성을 지키는 최선의 지킴이가 되겠습니다. 약물치료와 도수치료 그리고 한방침술이 조화를 이루는 협진 시스템을 통해 환자에게 가장 효율적인 치료를 제공하는 복음요양병원. 또한 어르신들의 일상을 함께하기 위해 인지미술, 음악, 원예치료, 신체활동 등의 프로그램을 진행하며 상담을 통해 심리적, 사회적, 정서적 문제까지 세심하게 돌봅니다. 복음요양병원은 환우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균형 잡힌 영양소와 질환에 맞춘 식단을 제공하며 급식 만족도 조사를 통한 지속적인 개선으로 건강한 식사를 지원합니다. 미세먼지와 유해물질로부터 안전한 환경을 위해 최첨단 공기 조절 시스템을 갖추어 보다 쾌적하고 깨끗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복음요양병원은 여러분이 안심할 수 있는 병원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가족에게 힘이 되는 병원, 마음까지 편안한 병원, 모두가 찾는 복음요양병원이 되겠습니다.